여섯 살이라고 그랬죠? 유분, 수분, 탄력, 색소 침착이 안 좋네요. 그래서 저희가 제품을 하나 드릴 게 있어요.
오늘 누가 오려나?
나 오늘 미용실에서 은광이 만났다. 너 또 아니래. 진짜 아니지 그랬더니 어휴 아니래.
뒤에 막 숨어있는 거 아니야? 숨어있다니.
야, 잘 감시해. 저번처럼 어디 구석에 또 사람 숨어있다.
아니, 있네.
너 여태까지 그 어? 아이씨 있었네.
뒤에서 거의 오프닝만 지금 이십 분째 지금 다리 저려 죽겠는데.
아, 왜 왜?
저기서 아 그게
짜자자나 하고 나오는 뭔가 계획이 있었어? 너도 오프닝 좀 바꿔라. 식상하다.
오늘 좀 파이팅 넘치게 하자. 저번 주엔 제가 좀 텐션이 좀 낮았어요.
그 낮은 거였어?
네, 이십 정도 썼는데 오늘은 한 육십 정도 쓰려고. 바로 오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패션 감각들이 또 남다르셔가지고 걔도 불안하네요.
톤 이십팔. 이게 어떤 제품이에요? 차단제? 선블럭인가?
네.
네, 저희 자외선 차단제입니다.
네네네.
보통 자외선 차단제 건성이랑 지성이 나눠져 있는 거 못 보셨을 거예요.
몇 화 만에 좀 괜찮은 <laughs> 제품이.
이걸 저번 주에 했으면 많이 팔았지. 이거 이거
저번 주에 했으면 너 데리고 풍물시장 안 갔어.
백 퍼센트 저희가 천연 천연 유래이고요. 그중에 육십 퍼센트 이상이 유기농이기 때문에 어, 안전하게 쓸 수 있고,
음.
블루 라이트 방어는 뭔 말이에요?
자외선 차단 정도만 인식하잖아요. 근데 그 자외선 파장대가 블루 라이트는 피하 조직까지
이거 피하 조직이
네.
깊이 들어가요. 특정 파장대만 가져온 빛이거든요. 물을 뚫고, 그죠?
무릎까지 갔어요.
<laughs> 뚫고 갔죠. 이제 마리골드 꽃 추출물을 여기 보시면 여기는
오.
여기만 있네.
통과하지만 저기는 통과하지 않죠.
어, 근데
네네.
와, 신기하다.
과학적이다.
신기하다. 그럼 가격이 상당하겠네요?
종이 패키지로 십분의 일로 낮추고 성분값으로 구십 퍼센트를 채워서 최대한 가성비 좋은 가격 삼만 사천 원.
그걸 다 이제
응? 괜찮은데?
되게 괜찮죠?
네.
톤 이십팔이 맞춤형 화장품을 구독하는 서비스예요. 이 측정기를 이용해서 피부 진단을 한번 해드리고 피부 결과값을 얘기하면서 추천을 해드리면 훨씬 더 좀.
근데 이거 만약에 이거 찍어드렸는데 더 많이 나와가지고 기분 나빠서 안 산다 그러면 어떡해요?
그래서
아, 그래서 좀 많이 나와도 이걸 관리해야 된다?
그러니까 바르라는 나는 건성 같은데.
그래서.
각질이 우르르 떨어지거든요.
아, 우르르까지는 형 세신 한번 하세요.
아니, 샤워해요. 너 괜찮니?
저 스물넷이에요.
<laughs> 그걸 뭐, 나이랑 뭔 상관이야.
여기를 누르시고 정확하게 다시 대시고 이제 결과 스물여덟 살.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다.
예, 화장해서 그래.
술 좀 그만 먹어.
주름이 보이는 것 같은데?
피부 나이 스물아홉.
두 살밖에 차이 안 나요. 전 네 살 차이예요.
선방했어, 선방했어.
준비됐어요?
응.
대담하겠습니다. 아니, 우리가 우리가 먼저 볼게요.
왜?
오.
또 드립 칠 거 없는 거 보니까 잘 나온 거야. 그치?
피부 나이 마흔둘.
어.
에이씨.
오, 한, 아니, 한 살.
에이, 그대로 보내.
그 다리 한번 재볼까요?
눈꽃 나이 궁금해요?
소독해주세요.
아, 뭐 다리인데 괜찮아요.
아, 저희 기계가 안 괜찮아요.
아. 그 보이지, 보이지?
와.
야, 이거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런 이미지 아닌데.
측정 불가 나오는 거 아니야? 측정 불가?
선방했어.
오!
아, 아, 아.
망가졌나 봐요.
아, 근데 좋다.
어, 근데 이거 오늘 좀 괜찮은.
개인적으로 쓰고 싶은 제품이다.
네.
이게 어디 가요?
우리 알아서 가?
네.
우선 가자.
어디 가요?
아, 저도 안 알려줘요. 뭐 우리한테 뭐 제품을 알려줬어, 뭐 게스트를 알려줬어. 그냥 알아서 따라와.
어디 가요? 알려줘요.
가자, 빨리.
가시죠.
주소.
허영지!
안녕하세요.
안녕. 영지 어디 가니?
아, 잠깐 빨리 나오세요. 이제 나 도와줘야 돼요. 빨리 나오세요.
왜?
뭐 하고 있었어요?
떠날라고, 물건 팔러.
어디로? 어디로?
아, 너 물건 한번 볼래? 오늘 거 기가, 기가 막힌데?
아니야.
근데 이게 무슨 채널인데?
아, 비밀이에요.
비밀이야?
왜냐면 경쟁자니까.
인턴인데도 자존심 상하는 건 뭐지?
아, 왜 인턴이에요? 정식 멤버로 해야지. 제일 핫하신 분 아니에요, 여기서?
우리 원래 핫한 애들 안 받아줘.
아니, 거품이에요, 거품. 저희 뽑을 거 다 했어요.
아, 그래요?
어, 어, 꺼져.
그냥 가세요. 네, 네, 가세요.
<laughs>
아, 우리 거 안 뽑아? 선배님, 우리 걸 안 뽑고 그냥 보내는 거예요?
아, 아, 맞다. 야, 야.
아, 이거, 이거 선...
선블럭 한번 써봐봐. 이거, 이거.
들어가 보세요.
아,
오늘 오픈식인가 봐요.
딱 잘 맞춰왔네.
만 믿고 가는 거지 뭐. 일단 오라고 하셨으니까. 와도 딱.
안녕하세요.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이거 혜신이 누나라고, 박혜신 누나라고 트로트계 섹시 디바.
예, 안녕하세요. 네, 옛날 팬이었어요.
아, 이게 다.
네, 형 때문에 살고, 형 때문에 죽고.
텐션이 있으시구나.
아,
혹시 본인의 피부 나이는 대충 아세요?
음.
아, 체크 가능해 지금?
네, 제가 볼 어느
여기 볼
여기 여기.
어느 쪽으로 해드릴까요?
좀 약간 화장 안 지워지게 행사 가셔야 돼 누나.
어, 창피하다.
첫, 첫 줄이야.
어, 이렇게 나와요.
아니 근데 이게 뭐야? 아니 나 안 할래.
다 있어.
아 진짜 안
살아. 아.
이게 제 전갱이랑 비슷하게 나오네요.
어, 뭐랑 비슷하게 나온다고?
제 다리 부분에 하얀 <laughs> 어이구야.
아니 왜?
사십사 살로 나왔거든요.
진짜?
지금부터 관리를 하시면 늦진 않았어요. 어, 십 퍼센트만 들어가 있어도 유기농이라는 단어를 쓸 수 있는데 저희 제품은 육십이
맞아.
아, 아 엄청 많이 들어가 있네.
점 사 퍼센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유브이 차단은 당연히 선블럭에 들어가 있는 기능인데 저희 거는 블루 라이트라고 피하
음.
아.
조직까지 들어가 있는
이거 사주는 대신에 뭐 하는 거야? 그러면?
어?
그치, 그치. 뭐가 있어야죠.
어, 뭐 있지?
어떤 모델이는데?
옛날 젝스키스 노래 중에?
저 배우예요.
널 이렇게 아,
풀노래인데?
윤이라며.
하나, 둘,
둘, 셋, 넷.
왜 이제서야 많이 외롭던 나를 찾아온 거야.
나? 나타났냐고?
네, 선생님.
원래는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네, 선생님 잘하시죠?
이쪽에 앉으시면 됩니다. 예.
아유.
화장품이 뭐요?
선크림인데 유기농으로 나온 선크림은 솔직히 찾기 힘들어요, 시중에서도.
유기농.
그 피부에 맞춰서 지성용, 건성용.
진성용이 아니고 지성용.
아,
네, 지성용.
하나에 삼만 사천 원이거든요.
결혼식이나 칠순잔치에도 항상 삼만 원 이상 넘어가는 건 나 잘 안 가고.
아.
내가 여기서 시간을 보낼 지금 지금 저, 저, 저 수산이 대처
노래 한 곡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수찬입니다. 진성 선생님 자리이니만큼 보릿고개 한번 가시죠.
꼬마의 노래 따라 불러요.
뭐, 뭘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네, 축하드립니다. 아니, 아까 전에 설명 드렸잖아요.
그래 그래.
선생님 저 믿으시죠?
너를 이제 백 퍼센트는 못 믿어. 그 사람을 잘못 믿었다가 사기를 또 많이 당하는
맞아요.
아, 네, 맞습니다.
이런 시대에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겁니다. 아는 사람도 혈액을 뽑아갖고 성격도 테스트를 해봐야 되고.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일로 와.
아, 얼굴 잘생겼다.
원래 잘생겼어요.
몇 살이에요?
어.
여섯 살이요.
여섯 살이에요? 여섯 살인데 어떻게 이렇게 트로트를 잘 따라 불러요? 잘하는 거 한 소절만 해줄 수 있어요?
막걸리, 막걸리,
이게 누구 노래예요?
강진 선생님.
야, 아.
어. 라온이는 평소 밖에 다닐 때 피부 관리는 어떻게 해요? 라온이 잠깐만 형이 피부 나이 테스트 좀 해줄게요. 나이가 여섯 살이라고 그랬죠? 아, 이거 자, 잠깐, 잠깐만요.
자, 볼, 볼 좀 빌려주세요. 잠깐. 이거 피부, 피부 나이 테스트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될게요.
와, 계곡이야 그냥.
와, 뭐 아무런 잡티가 안 보여.
아무런 잡지가 없어.
모공도 좋아요. 주름 볼게요. 주름 팽팽해요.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너무 궁금하다.
피부 나이는 열한 살로 나왔고요. 유분, 수분, 탄력, 색소 침착이 안 좋네요.
원래 안 좋죠?
그래서 저희가 제품을 하나 드릴 게 있어요. 라온이 정도 나이 때부터 관리를 해줘야 돼요. 라온이 혹시 선블록이라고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유기농이라는 건 알아요?
몰라요, 그거.
화학물질이 안 들어가 있는 거예요. 혹시 근데 개인 통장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 한 번 받았어요, 통장.
여태까지 세뱃돈 받은 거 어디 있어요? 삼만 사천 원이 있어요?
돈이 많아요.
아, 그래요? 그러면 어머님 피부 타입이 어떻게 되세요?
건성.
건성. 저희 선블럭이 보통 유기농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려면 십 퍼센트 정도가 들어가야지 단어를 쓸 수 있는데 저희는 여섯 배거든요.
이게 뭐예요? 뭐 있어?
저희 빵도 먹었잖아요.
그래, 낼게.
진짜요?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자주 바르세요.
박 사장 놀래켜. 내가 아직 안 왔어. 카메라 오는 거 내가 얘기 안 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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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요? 아, 뭔데?
헤헤헤헤.
이게 무슨 방송인데, 근데요?
우리 유튜브야.
편하게 이야기해야 되겠네, 그러면.
어.
<laughs>
평소에 근데 화장품은 어디 브랜드 거 써?
네 개에서 다섯 번 봤는데?
아, 스폰 받아?
어.
어.
아, 그러니까 뭘 본격적인 걸 해.
음. 프로그램 제목이 방판단이야.
뭐 팔러 왔어요, 또?
야, 역시 진짜 빠르시다.
나이가 방판 세대잖아.
네, 저희는 이렇게 아줌마도 오시면 골라서 사고 바로 페이하고.
응. 그 우리도 그런 거야.
뭘 파는데 또? 봉투부터 얇으신데.
<laughs> 얄궂죠? 케이스 값이 엄청 많이 들잖아.
어.
단가를 낮추고 내용물에다가 이제 집중을 하신 거지.
우리 케이스 보고 사던데.
아, 그래.
어.
블루 라이트 방어라는 게 뭔지 알아?
뭔데?
이 블루 라이트는 피하 조직까지 이걸 방어를 해줘서 더 노화를 덜 오게 하는 거지.
어.
피부 나이부터 먼저 알려줄게.
가지가지한다.
누나가 칠일팔이니까 어?
아웃으로 안 보여요.
몇 살로 나올까요? 어? 원래대로 나왔는데 보통 다 많이 나왔었잖아.
어.
아니야, 스물세 살 아이가 이거?
괜찮게 나온 거네. 아니다, 마흔세 살이다.
이십세 살이네. 자궁도 이십삼 살이야.
아, 갑자기 자꾸 왜.
한번 발라나 보세요, 한번.
발라보세요.
죄송한데
이씨, 너 왜 이거 안 열었어, 이씨.
팔지도 모르고 짤지도 모르는데 야를 좀
아니, 아니.
훌륭하게 하고 있는 거야, 우리.
공부를 해서 팔아야지. 아, 쫀득쫀득.
이게 <laughs>
방판은 여기 있는 사람 있잖아? 어디서 아줌마 여기로 어디서 하면 다 오가지고 여기서 이제 브리핑을 하는 거지.
한번 보여주세요. 어, 또 전화.
얘들아! 나와봐, 너네 다.
깡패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얘들아. 앉아봐. 앉아, 앉아,
어디 앉아요?
한 손님한테 맞춰야 돼. 자, 앉아야지.
아,
자.
앉아봐.
네.
어우, 네.
방판 앉아. 진짜 좋은 거 다 써봤는데 유기농이 있어야 돼. 왜냐면 화학약품 계속 써왔어, 우리가.
그치?
그러니까 피부 나이를 보니까 사십삼 세가 나온 거야. 자궁 나이 이십삼 세인데.
그치.
진짜.
너무 다르다.
어, 밸런스가 맞지 않아.
아, 밸런스가 안 맞다.
그러니까 너네 나이 때부터 써야 돼. 야, 사십 대들 팔면 안 돼. 사십 대 갔어. 이십 대들한테 써야지. You know? You know what I'm saying? 어?
어, 너무 잘하시는데?
어.
이 오빠는 또 여자한테 빠졌어.
봐라.
그래서 어, 여자친구
아, 여자친구 있어요?
아, 여자친구 있어요?
있으니까 여자친구한테 꼭 이런 거 사줘야 돼. 얘들아, 써보니까 내 언니가 좋은 것만 권유하잖아.
이거, 아, 이거는 알코올이고.
쫀득쫀득해, 쫀득쫀득.
어, 백탁도 없고 보습 효과도 있고.
어, 이래서 이제는 껴야 돼, 조금씩.
예.
음.
이거 진짜 뱀이에요?
우리는 잘 탄력 붙어 있는데 진짜 이쪽으로
야, 정신 없게 하는데 왜 갑자기 패션 쪽으로 가?
흐름 끊지 마. 흐름 끊지 마.
흐름을 끊으면 안 돼. 내가 하나 사줄게, 애들을.
어, 진짜?
어, 사줄게.
야.
사장님 전화번호 좀 줘봐봐. 이제 물러나고 이제 내가 가는 걸로.
왜, 왜, 왜?
손보다 내가 낫겠다, 삼촌들.
나 또 일하시라고 해. 붙잡아두지 말고.
그러니까.
응.
아니 이렇게 하는 것도 기, 좋은 오빠들 언제 대화해봐. 지금 너네 디자인 홍보할 수 있는 기회야 얘들아.
저도 옷을 굉장히 화려한 걸 좋아하거든요.
우리 화려한 거 저기 많은데 얘들아 하나 입으면 안 돼요?
에이, 또 코로나 또 난리네.
핑크 색깔 뭐 있더만.
오!
어.
이것도 이쁘다. 무대에서 이쁘다.
우와.
아
예, 이쁘네.
이런 식으로 이제 판을 바꿉니다. 무슨 알겠죠?
와, 되게 자연스러웠어.
자, 애들 카드기 들고 와.
주세요. 뭐 얼마 될 것 같지도 않지만 진짜 오늘은. 오늘 별로 없어. 어? 씨, 왜 이렇게 많아?
어? 얼마요?
왜 이렇게 많지?
오, 괜찮네.
실패했는데 어때요? 매번 새롭고 매번 힘들어서 괜찮아요.
채널 갖고 나오자. 어차피 뭐 얼마 들지도 않을 것 같은데 허영지보다도 단촐하고. 어? 내가 돈 낼게. 방문 판매단 마인드 컨트롤에 온 것을 환영해.
이건 네가 다음 영상을 누르기 위한 첫걸음이야.
방문 판매단 다음 영상을 보고 있다고 상상해봐.
화면에 비친 현우 터진 널 봐봐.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머금고 있어. 우리가 열심히 삽질하고 있는 걸 봐봐. 그리고 내쉬는 거야.
노잼이라 생각했던 건 yes잼이 돼 있고 yes잼이라 생각했던 건 개존잼이 돼 있어.